어딨냐? 초록괴물? 저기 있네. <laughs> 아, 아, 개웃기네. 아, 근데 원래 그, 딱 패치 끝나고 오자마자 잡아가지고 장비 먹는 그런 재미가 쏠쏠했는데 요즘에 그러지 못하니까 좀 아쉽네. 야, 뭐야? 말하자마자 장비 두 개 떨어져 버리기. <laughs> 보셨어요, 여러분? 한 마리가 장비 두 개 주네?
자, 뭐 나오냐? 거지. 라스트 한 대. 얍! 이것도 거의 이, 한 이틀에 한 번꼴로 나오는 것 같아. 그린 가티나 부츠. 솔로가 편해. <laughs> 아, 허경영님 어서오세요. 다음 주쯤? 날짜 시간 미정? 정해지면 알려주세요, 명태님. 경험치 한번 봐볼까? 팔백오십오만. 뭐 나쁘지 않네요. 팔백오만. 그런 시절이죠. 벌구야. <laughs> 뭐야 이거. 지금 뭐 바르고 있는 거야, 엽스님? 어, 뭐야 이거. 어, 그 수액이 아닌데? 뭔데 뭔데? 오! 아, 투체. 천지스톰. 허영무.
우마 디스펠.
허영무도 약간 스타, 약간 끝물에 되게 잘했죠, 허영무. 정명훈도 많이 이기고, 허영무가. 야, 쿤님.
텔걸 <laughs> 정옵 이상 뜨면 가져가세요.
네. 음,
수락하겠습니다. 아, 코님 미션 너무 감사합니다.
이번에도 몇 초 차이 안 나서 이번에 그냥 안 넘어.
이제 곧 제발 일단 두 개만 나와줘.
네, 공대원들 다 이 층 올라가 주시고, 음,
어, 설마 하나 떴냐?
목걸이는 두 개 떴습니다.
와, 두 개 떴다. 목걸이 또 두 개네요.
클도님이 제이제이님 살려주시면 되는데 일단 알손님부터 살릴게요. 캐킹맨 빅밤부님 살려주세요.
오늘은 아마 남는 거 먹을 것 같아요.
공대원분들은 수정 클릭해서 먼저 나가 계시면 됩니다. 네, 다음 클도님, 제이제이님 살리셔서 오른쪽에 끝에 있습니다. 목걸이. 네, 이번엔 하옵 아니시죠?
아니다.
네, 고생하셨고
그래, 난 이제 만족한다.
저희 디코 보시면은 후기란이라는 탭이.
여러분, 드래곤의 돌 한번 발라보겠습니다. 노랭이로 변했어요. 드디어 노랭이 혼목을 착용하게 됐습니다. 아유, 진짜 이거 하려고 하, 돈을 너무 많이 썼다. 시간도 너무 많이 쓰고. 감사합니다. 도학을 썼어? <laughs> 남은 거는 럭으로 치겠습니다. 오, 이제 도핑 안 해도 스봉이 삼천이 넘네요. 사이다 한번 먹어볼까? 삼삼삼일. 삼삼삼일이 됐습니다.